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쿠입니다. 오늘은 퍼섭에서 드디어 2월 22일 날 다가오는 일주일도 안 남은 패치가 이제 넘어왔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커스텀 옵션, 다른 패치 내용도 많지만 여러분들이 일단은 커스텀 옵션에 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지금 이 시점에서 미리 어떻게 바뀌는지 좀 알아놔야 하는 커스텀 옵션의 변경점을 한번 다뤄봤고요. 여러분들이 절대 이걸 알아서 손해볼 건 없고 오히려 이득밖에 없습니다. 평소에 이제 해체를 시키던 장비들을 이제는 창고에 보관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알아놔야 돼요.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놓기 편하게 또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주의사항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아직 퍼섭이기 때문에 본섭으로 넘어올 때 세세하게 조그만 수치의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수치의 변화가 있을 수 있고, 그건 또 본섭에 넘으면 제가 또 따로 한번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수치가 그대로 그냥 용어만 바뀌어서 사실상 옵션은 똑같은데 그대로 넘어오는 것들은 제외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본섭이나 퍼섭이나 앞으로 용어 변경은 그대로 넘어오기 때문에 용어가 그대로 넘어오는데 수치는 그대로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굳이 다뤄야 할까 해서 따로 빼놨고요. 그리고 영상에 마찬가지로 영상에 언급하진 않더라도 기존에 여러분들이 좋은 에픽들, 뭐 수마벨이라든지 수마반이라든지 그런 좋은 에픽들은 여전히 좋습니다. 여전히 좋기 때문에 그렇게 수치가 그대로 넘어오는 것들은 제외했고, 추가로 안 쓸 것 같은데 이거는 그대로 새롭게 또 쓸 수가 있네, 그런 것들 위주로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제일 첫 번째 공용 유효 옵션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모든 부위에 다 달리는 거고요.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20, 모든 속성 저항 마이너스 5가 이제는 모든 속성 강화만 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속성 저항 마이너스 5가 없어지죠. 모든 속성 저항에 또 조건부가 달려있는 뭐 엔트 정령 성배라든지 이런 걸 또 쓰고 있는 분들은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미 엠블렘 <laughs> 박아놓은 걸 다시 저도 이제 제 본캐도 바꿔야겠지만 바꿔야 된 일이 생기긴 했습니다. 하지만 뭐 앞으로 맞춰야 되는 캐릭터들은 더 편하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뭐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방어구 유효 옵션 중에 여러분들 500픽셀 내 빈결 상태 뭐 하나당, 500픽셀 내 둔화당 뭐 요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요런 것들이 있었는데 기존에 이런 것들은 우리들은 쳐다도 안 봤어요. 안 썼어요. 그죠? 근데 변경 후에는 공격력 증가가 기본적으로 달리고, 그리고 빈결 지속시간 플러스 3초, 둔화 지속시간 플러스 3초, 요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저희들이 쳐다도 안 보던 이 옵션들이 이제는 사용이 가능해졌어요.
빙결을 안 쓰더라도 둔화를 안 쓰더라도 기절을 안 쓰더라도 기본적인 공격력 증가 옵션이 달리기 때문에, 뭐 기존에는 피해 증가겠죠. 피해 증가 옵션이 달리기 때문에 이제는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창고를 보관하고 있는 것들 또는 기존에 지금 아이템 창에 해체 마우스를 올리고 있는 것들 중에서 한 번 더 요거가 달렸지만 나머지 3개는 좋은데 나머지 2개는 좋은데 그런 것들을 남겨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줄에 5회 공격 시 피해 증가 옵션 대신에 물마방이 깎였는데 이것들이 페널티가 완전히 사라지고 그냥 공격력 355% 요렇게 많이 공격력만 올라가게 바뀝니다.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상의입니다. 상의의 모든 공통적으로 발릴 수 있는 옵션 중에서 30초 동안 피해 증가 오르고 물리 마법 피해 감소 플러스 뭐 10%, 15% 이렇게 확률적으로 달렸는데 이제는 평균 딱 쳐서 공격력 증가 그리고 물리 마법 피해 감소 플러스 13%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하의입니다. 원래도 이제 저희가 유효 옵션으로 다뤘던 약점 무력화형 상태 이상 및 홀딩 시 다 필요 없고 마지막에 피해 증가 수치가 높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적의 무력화 게이지량이 10% 감소할 때마다라는 조건부가 달려 있었는데 그것들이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공격력 증가 222.3% 그리고 약점 무력화형 상태 이상 홀딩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 플러스 200% 요렇게 바뀌어서 저 옵션 또한 굉장히 또 좋은 유효 옵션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또 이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깨입니다. 어깨에서 스킬 마나 MP 소모량 증가 옵션 총합의 합이 1%만큼 스킬 공격력 증가 최대 7%까지 적용. 이게 이제 마나 과소모 세팅을 하실 때 필요한 옵션이었는데 여러분들 마나 과소모가 저 옵션, 저 조건부 때문에 스킬 마나 소모량 증가 옵션 총합의 1%이기 때문에 저 조건부 7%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480장을 하기 전까진. 그런데 이게 이제 조건부가 없이 최종 데미지 7% 증가 그리고 천재 기술자의 두터운 보호 부츠, 저 마나 과소모 신발이죠. 저거를 장착하게 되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마나 과소모를 또 이제 패치 후에는 상당히 조건부가 없이 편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마나 과소모도 상당히 또 티어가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깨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 때 이런 옵션이 달렸네? 이것도 마나 과소모용으로 이제 패치가 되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것도 반드시 알아놓으시면 좋은 거고요. 그리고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도 방어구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이거는 뭐 자신이 적에게 부여하는 빙결 지속시간 플러스 2초, 자신의 공격으로 무력화 게이지 감소 시 피해 증가. 원래 이것도 썼죠. 이것도 썼지만 이제 완벽하게 공격력 증가 222.3% 이렇게 바뀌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뭔가 꼬롬한 옵션, 사용하기 싫은 옵션이었는데 이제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보법귀입니다. 보법귀 쪽에서 출혈, 중독, 화상, 감전, 스증, 이게 항상 종결이었죠. 대신에 출혈이 걸리고 중독이 걸리고 화상이 걸리고 감전을 걸리게 만들어야 되는 조건부가 있었는데 그 조건부가 싹 다 없어집니다. 최종 데미지 5% 증가, 스증이 최종 데미지로 바뀌었어요. 최종 데미지 5% 증가, 그리고 내성을 플러스 1%씩 올려주면서 그냥 누구든 조건부 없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좋은데 원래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분들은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다른 게 바뀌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볼게요. 별표 3개예요. 보조장비, 법석, 귀걸이 공통적으로 달리는 옵션이죠. 가장 높은 상태 이상 데미지 증가 수치가 20% 미만일 때 가로치고 비상변 세팅일 때 스증 4% 증가. 요 옵션이 최종 데미지 5% 증가, 그리고 물리 마법 방어력 플러스 5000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 어떤 세팅이든 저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물마방도 플러스 5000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옵션이 달렸죠. 이렇게 돼가지고 여러분 이거는 별표 3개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왜냐면 평소에 난 비상변 세팅 안 쓸 거야. 비상변 세팅에만 써야 되네. 그런 것들이 어느 세팅이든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알아놔야 됩니다. 해체하시면 안 돼요. 큐브 돌리면 안 돼요. 보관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법석 공용 유효 옵션 중에서 피격으로 HP 10% 이상 감소 시 20초 동안 보호막을 부여하는데 보호막 효과가 적용 중일 때 스증 4% 증가. 하지만 저 조건부도 보호막이 있어야 되는 단점 때문에 사용하기가 까다로웠죠. 얼마 전에 영상도 다뤘고요. 하지만 이것도 패치가 됩니다. 어떻게? 최종 데미지 5% 증가. 조건부 없이 최종 데미지 5% 증가를 시키고, 그리고 피격으로 HP 뭐 10% 이상 감소 시 보호막을 추가로 부여해요. 오히려 뭐 조건부 없이 스증 5%, 지금으로 치면 스증 5%를 주면서 보호막을 추가로 부여하기 때문에 이제는 오히려 뭐 출혈 스증, 중독 스증, 감전 스증보다 이런 게 더 높은 티어로 자리 잡을 수 있겠죠. 왜냐면 생존성을 더 챙겨줄 수 있으니까요. 이것도 반드시 별표 3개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보호막 옵션들이 있다면 보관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주요 아이템 커스텀 변경사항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자, 완전히 달라진 에픽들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한 번씩 다뤄볼게요. 자, 일단 엔트 정령의 벨트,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눈여겨보지 않았던 벨트일 거예요. 왜냐? 벨트는 순마벨이 짱이었으니까. 근데 엔트 정령의 벨트 옵션을 한번 볼게요. 적과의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적과의 거리가 멀수록 저런 조건부 다 삭제되고 싹 다 최종 데미지 5% 증가, 그리고 물마방 플러스 이동속도 플러스. 와우!
순마벨의 최종 데미지 5% 증가, 5% 증가, 스증 5%와 똑같은 옵션이 달려버렸고요. 대신에 뭐 60레벨, 95레벨 뭐 쿨 회복이 없지만, 그리고 밑에 화상 피해 20%, 중독 피해 20%로 바뀌면서 뭐 중독, 특히 엔트 정령 벨트는 요것들이 바뀌었지만 뭐 60레벨 스증 20%, 70레벨 스증 20% 달리는 옵션들은 바뀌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캐릭터가 뭐 중독 세팅인데 주력 스킬이 60레벨이야. 뭐 예를 들어 지금은 이제 뭐가 있을까? 여스파가 대표적으로 있을 수 있겠죠. 여스파 같은 캐릭터들에게 조금 사용이 가능한, 충분히 이제는 순마벨이 밀리지 않는 사용이 가능한 옵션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특정 케이스긴 하지만 그런 케이스에 허용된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또 노려볼 만한 벨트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엔트 정령의 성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배도 마찬가지로 HP 40% 이하일 때, 이 말은 뭐다? 배리어 세팅 또는 악한 세팅에서 사용을 했던 옵션들이 이제는 조건부 없이 최종 데미지 5% 증가, 그리고 화속성 저항 플러스 40, 뭐 수속성 저항 플러스 40 요런 식으로 싹 다 바뀌었어요. 조건부가 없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아 이거 저 옵션 보조장비 때문에 난 악한 세팅에서 못 빼. 도저히 보조장비를 새로 또 큐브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엔 여유가 없고 그냥 난 이거 보조장비 그냥 그대로 쓰면서 악한 세팅 유지할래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은 이제 악한 세팅에서 다른 세팅으로 이제 편하게 넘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별표 한 개 쳐놨습니다. 자, 그리고 엔트 정령의 귀걸이도 기존에 이제 쓰던 사람들은 잘 쓸 수 있었겠지만 더 잘 쓸 수 있게, 더욱 편하게 쓸 수 있게 조금 개편이 됐습니다. 가장 높은 상태 이상 데미지 증가 수치 20% 미만일 때 비상변 세팅일 때 피해 증가 저 옵션이 공격력 증가 플러스 444.6%로 바뀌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모든 전 세팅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가장 높은 상태 이상 내성 10%마다 출혈 데미지 증가 이것들이 다 그냥 출혈 피해, 중독 피해, 화상 피해, 감전 피해 플러스 15%로 바뀌면서 이것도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베리 아머에서 공격 시 피해 증가 옵션, 저것도 원래도 제가 좋은 옵션이라 라고 말씀드렸지만 피격으로 중첩수가 마이너스 4가 되는 페널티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거 이제 없어지고요. 공격력 증가 370%와 물리 마법 방어력이 추가로 붙어버렸어요. 안 그래도 아픈 상변 세팅에서 물마방이 붙었다는 굉장히 또 좋은 소식이 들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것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더 좋아졌고요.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5회 공격 시 옵션 또한 조건부 없이 바로 플러스 3레벨이 되기 때문에 80레벨이 주력 스킬인 직업들이라면 뭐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옵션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블루베리 반지입니다. 블루베리 반지 기존에 솔직히 아무도 안 쓰던 반지 아니야? 라고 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선택지가 가능합니다. 왜냐?
조건부들이 몽땅 다 삭제가 되고요. 자, 95레벨 쿨 회복 30, 최종 데미지 2% 증가, 80레벨 쿨 회복 30, 최종 데미지 2% 증가. 저건 사실상 똑같이 넘어왔고요. 그 밑에 보시면 보스 몬스터 공격 시 중독 데미지 플러스 20초인데 쿨 타임이 30초예요. 그래서 10초에 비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비는 시간 다 평균 쳐가지고 중독 피해 플러스 13%, 중독 내속 플러스 5%가 붙었고, 그리고 평타 점프 공격 시, 대시 공격 시 요런 쓰잘데기 없는데 뭐 중독, 출혈, 화상, 감전 데미지 플러스 20%인데 쿨 타임도 또 30%야, 30초야. 이런 것들도 평균 쳐가지고 출혈, 중독, 화상, 감전 피해 플러스 14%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중독 세팅을 쓰는데 80레벨 스킬이 주력이야. 뭐 이런 특이 케이스, 트리 케이스, 뭐 그림리퍼, 중독 그림리퍼 뭐 이런 걸 키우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직업들도 또 괜찮은 선택지 중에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베리 퍼퓸도 마찬가지로 조금 수정사항이 있는데 또 이것도 블루베리 퍼퓸도 지속시간은 20초인데 쿨 타임이 30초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좋은 옵션들이 10초라는 비는 시간이 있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이 싹 다 평균 쳐지면서 출혈 피해 플러스 13%, 출혈 피해 플러스 13%가 되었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 기존에 뭐 사용하셨던 분들이 있겠지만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수속성 강화를 또 수속강이신 분들은 플러스 23이 붙기 때문에 또 저것도 붙는다면 또 잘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쓰잘데기 없이 뭐 평타 마지막 공격 시 피해 증가 저런 것도 그냥 공격력 증가 237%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큐브작을 하실 때 유효 옵션이라고 불리는 것들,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의 허용치가 조금 더 늘었습니다. 자, 블루베리 잼스톤도 마찬가지 기존의 화상 데미지가 화상 피해로 바뀌면서 화상 피해 플러스 13%, 그리고 화속성 강화도 플러스 23, 화속강을 쓰시는 분들 또는 화상 세팅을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가능하게 바뀌었고요. 이어링도 마찬가지로 또 감전 피해가 13%, 그리고 명속성 강화, 그리고 기본기 숙련의 영향을 받는 공격 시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35가 평균 쳐서 또 플러스 24가 되었기 때문에 저것 또한 마찬가지로 유효 옵션의 폭이 조금 더 늘었습니다. 자, 별표 3개입니다. 별표 3개. 이거는 반드시 알아놔야 돼요. 딥다이버 에어팩이에요. 자, 딥다이버 에어팩에 뭐 모든 속도 플러스 20%, 공격력 증가 415%. 저거는 그대로 넘어왔지만, 자, 밑에 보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호막 효과가 적용 중일 때 스킬 공격력 6%, 대신 보호막이 상시적으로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시적으로 보호막을 세팅해 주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많이 안 쓰던 옵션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최종 데미지 6% 증가 조건부 없이 6% 증가를 하면서, 그리고 피격으로 HP 10% 이상 감소 시 보호막을 또 부여해주기 때문에 조건부 없이 스증이 항상 달리지만 최종 데미지 증가가 있지만 추가적으로 생존성을 조금 더 챙길 수 있어요. 그래서 딥다이버 에어팩의 입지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데미지 스증도 그만큼 올라가면서 데미지도 챙기면서 속강도 챙기면서 util까지 챙길 수 있는 굉장히 또 딥다이버 에어팩의 입지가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는 반드시 별표 3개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딥다이버 마스크도 여전히 좋습니다. 여전히 법속 중에서는 종결의 포지션을 들고 가고요. 카운터 공격 시 스증 8%가 그냥 최종 공격 시 데미지 8%로 변경되었고, 비카운터 공격 시 스증 8%가 최종 데미지 2% 증가, 그리고 물리 마법 피해 감소가 조금 더 붙었지만 저거는 여전히 안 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 플러스 10%에다가 피해 감소가 있었는데 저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육안으로 보기 쉽게 유효 옵션이구나 보기 쉽게 공격력 증가 266.8%가 올라가면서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이 뭐 10% 올라간다, 이런 게 달리면서 조금 더 초보자분들이 육안으로 확인하기 편하게 바뀌었습니다. 딥다이버 이어링 또한 여전히 종결 귀걸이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최종 데미지 6% 증가가 바뀌면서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 플러스 10%가 추가적으로 달리게 됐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밑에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 플러스 10% 뭐 하고 피해 증가가 올라가는 게 또 편하게 보기 편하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적에게 무력화형 상태 이상 부여 시도 시 20초 동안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20, 저 옵션이 그냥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20으로 바뀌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또 노릴 수 있는 유효 옵션의 폭이 늘어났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또다시 별표 3개가 하나 더 나옵니다. 블루 파이렛 팬츠예요. 자, 기존에 스킬 1회 수준으로 무쇠 큐브 조각 15개 이상 소모 시 무큐가 소모 옵션이죠. 무큐가 소모 또는 각성기 세팅에서 많이 사용하던 옵션인데 이게 이제 HP를 30%를 소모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페널티가 있어서 같이 파티 사냥을 할 때 버퍼분들이 물음표를 겁나 치면서 왜 가만히 있는데 체력이 까짐 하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페널티가 드디어 삭제가 되면서 무쇠 큐브 조각 15개 이상 소모 시 최종 데미지 6% 증가, 그리고 모든 속도 플러스 10% 이렇게 no 페널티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뭐 화상 피해 20%로 바뀌는 건 똑같이 넘어오는 거고, 근데 그 밑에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격 카운트가 50 이상일 때 피해 증가, 타격 카운트 세팅이 아니면 절대 쓸 일이 없는 옵션이라서 우리들은 다 버렸던 옵션들이죠. 그게 이제 그냥 공격력 증가 222.3%로 바뀌어요. 이 말이 뭐다? 유효 옵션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루 파이렛 팬츠를 지금 시점에서 타격 카운트 50 이상일 때 피해 증가 옵션이 있는데 나머지는 좋아. 쓰레기 같은 거 이거 안 쓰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제는 바뀌어서 반드시 써야 되는 옵션이 됐어요. 반드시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은 옵션이 됐어요. 그리고 마나가 50% 이상일 때 피해 증가 오르고 모든 상태 이상 내성 플러스 10% 달려있던 게 기존에도 좋았던 옵션이지만 여전히 또 좋게 공격력 증가 222.3% 똑같이 올라가고 모든 상태 이상 내성 플러스 10%가 달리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블루 파이렛 팬츠가 유효 옵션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많이 늘어서 상당히 또 괜찮은 선택지로 될 수 있겠죠. 뭐 중독 세팅을 쓰시는 분들, 무큐가소모 옵션을 쓰시는 분들, 또는 얼록 세팅을 쓰시는 분들 유효 옵션의 폭이 조금 더 늘었습니다. 그리고 각성기 세팅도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블루 파이렛 숄더입니다. 블루 파이렛 숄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다 똑같이 넘어왔는데 제일 첫 번째 줄 스킬 마나 소모량 옵션 수치의 총합이 500% 이상일 때 아래 효과 적용, 최대 5중첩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마나 과소모 세팅의 옵션이었어요. 근데 이게 스킬 쿨 타임 그냥 16% 감소, 천재 기술자의 두터운 보호부츠 장비 장착 필요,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마나 과소모 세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또 좋은 옵션으로 바뀌었어요. 이 조건부가 굉장히 또 까다롭기 때문에 기존의 장비 특성에서 480장을 찍기 전까지는 마나 과소모 옵션을 찍기가 좀 많이 힘들었단 말이죠. 세팅을 사용하기가. 그런데 조건부 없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 나머지는 블루 파이렛 숄더는 뭐 똑같이 넘어왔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도 좋았으니까요. 블루 파이렛 벨트입니다. 블루 파이렛 벨트 보통 수면 세팅에서 이제 사용을 했는데, 하지만 수면 세팅도 기존에는 사용을 잘 안 했어요. 왜? 순마벨이 너무 좋으니까. 숲속의 마녀 벨트가 너무 좋으니까 순마벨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야. 블루 파이렛 벨트가 분명히 수면 세팅용으로 만들어 놓은 게 맞아, 커스텀은. 근데 순마벨을 아무리 최종 세팅을 다 해도 순마벨에 밀려. 그러니까 아무도 안 쓰지. 근데 이제는 사용하기 편해졌습니다. 왜? 자, 보호막 수치가 20% 이상일 때 스증 6% 증가가 그냥 최종 데미지 6% 증가로 바뀌었고요. 물리 마법 방어력을 플러스 4000 올려줍니다. 그리고 수면 세팅 전용 옵션이 그대로 또 넘어오면서 수면 내성 마이너스 20% 그대로 달리게 또 되었고요. 그리고 최종 데미지도 7% 그대로 달리죠. 그리고 수면 세팅의 피해 증가 옵션도 그냥 공격력 증가 달리고 수면 팔찌 착용 시 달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 마법 방어율이 25% 이상일 때 스킬 쿨 타임 회복 속도 15% 증가가 그냥 스킬 쿨 타임 회복 속도 플러스 15% 증가로 바뀝니다. 자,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순마벨에 절대 절대 밀리지가 않고 오히려 순마벨보다 좋은 벨트가 돼버렸죠. 최종 데미지 원래 순마벨은 5% 5% 달려있고 대신 특정 스킬에 쿨 회복이 달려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절대 밀리는 벨트가 아니게 되었어요. 그래서 수면 세팅은 이제는 순마벨을 끼고 있던 분들도 블루 파이렛 벨트로 넘어와야 되는 단계가 왔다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거는 이제 수면 세팅에서는 반드시 알아놔야 되는 벨트고요. 여러분들이 또 이런 벨트가 파밍이 되어 있다면 수면 세팅도 충분히 좋게 노려볼만 합니다. 수면 세팅의 고점도 그만큼 올라간 거겠죠. 자, 그리고 또다시 별표 3개 블루 파이렛 신발입니다. 자, 기존에 블루 파이렛 부츠하면 얼룩 세팅밖에 사용을 안 했고요. 다른 세팅에서는 거의 그냥 사용할 일이 없고, 뭐 굳이 신발 쪽 커스텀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다면 엔트 전용 신발 정도만 사용을 했는데, 이제는 블루 파이렛 부츠도 눈여겨볼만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옛날에 감전 데미지의 20%, 감전 지속시간 플러스 100%가 있었는데 이게 감전 피해 20%와 이동속도 5%, 이동속도가 깨알같이 달렸죠. 그래서 감전 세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눈여겨볼 만한 옵션 변화고요. 근데 저 이 밑에 있는 게 중요합니다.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지 않는 스킬 공격력 10% 증가. 이것도 그대로 넘어왔는데 기존에 안 쓰던 이유가 뭐야? 쿨 타임 증가가 있어요. 스킬 쿨 타임 10% 증가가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면서 이동속도 플러스 5%로 util성 조금 더 챙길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공격 시 피해 증가 20중첩, 하지만 대기 걷기 상태 시 중첩수 마이너스 1. 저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옵션이거든요. 저게 이제 뭐 각성기 같은 거 한번 써버리면 피해 증가 수치가 쩌르르 다시 떨어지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옵션이었는데, 저런 게 세 번째, 네 번째 줄에 있는 것들이 다 이제 페널티가 삭제되면서 그냥 공격력 증가 222.3% 그리고 플러스 이동속도 플러스 15% 무려. 그리고 마찬가지로 쿨 회복도 그냥 스킬 쿨 타임 회복 속도 플러스 15%가 바뀌었기 때문에 뭐 특이 케이스겠죠. 뭐 기본기 세팅을 하면서 뭐 요런 감전 세팅이다 하시는 분들은 블루 파이렛 부츠가 거의 종결급으로 바뀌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util도 이제 이동속도도 빵빵해졌거든요. 빵빵해졌어요. 아니면 이제 뭐 기본기를 안 쓰더라도 저 두 번째 줄 제끼고 나머지 옵션 잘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감전 세팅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눈여겨볼 만한 블루 파이렛 부츠입니다. 자, 그리고 블루 파이렛 armlim도 조금 바뀝니다. 블루 파이렛 armlet이 기존에 채택되지 않은 이유 중에서 하나가 command로 스킬 시전 시 command도 사용해야 돼. 근데 그 조건부 삭제, 최종 데미지 10% 증가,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지 않는 1에서 35레벨 스킬 공격력 플러스 10%. 근데 이거는 뭐 똑같이 넘어왔습니다. 근데 제일 네 번째 줄을 보시면요, 무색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 스킬 쿨 타임 10% 감소해요. 분명히 소모하지 않는 1에서 35 스증을 올려놓고 소모하는 스킬 쿨 타임 10% 감소해요. 이게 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채택을 안 했던 건데, 이것도 저런 조건부가 삭제되면서 스킬 쿨 타임 10%가 그대로 감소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기본기 세팅에서 노려볼 만한 팔찌가 되지 않았나. 기본기 세팅에서 굉장히 또 좋게 사용할 수 있는 팔찌가 바뀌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깨알같이 장비 오브젝트 공격 시 피해 증가가 그냥 공격력 증가로 바뀌었기 때문에 유효 옵션도 폭이 조금 더 늘어났어요. 자, 별표 3개 하나 더 나왔습니다. 블루 파이렛 반지예요.
자, 자신이 석화 상태 이상에 걸릴 때 뭐 스증 4% 이건 그대로 넘어왔고요. 근데 이제 밑에 거 두 개가 중요합니다. 가장 높은 비상변 세팅일 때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25, 그리고 악한 세팅 또는 배리어 세팅일 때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25가 아무나 조건부 없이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25로 바뀌면서 HP 공격 시 회복, 마나 공격 시 회복으로 바뀌었어요. 이것들 때문에 지금 블루파이렛 링의 티어가 굉장히 많이 오를 예정이에요. 지금 장비 특성도 개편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쿨감을 많이 장비 특성에서 챙길 수가 있는 조건이 되다 보니까 순마반까지 굳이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리고 순마반을 빼게 된다면 장비 내성에 대한 스트레스도 동시에 사라지죠. 그러면 기존의 블루파이렛 링에 무큐를 소모하는 스킬 스증 8%, 그리고 석화 신발 사용하면서 스증 4%, 총합해서 스증 12%에다가 속강이 무려 플러스 50을 챙길 수 있어요. 거기다가 더구나 MP, HP 회복까지 덩달아 같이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블루파이렛 링의 티어가 기존 입지가 많이 올랐다. 옛날에는 악한 세팅 전용, 뭐 비상변 세팅 전용이 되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모든 세팅에서도 잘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루파이렛 링 또한 별표 3개입니다. 반드시 알아놔야 돼요. 적과의 거리가 뭐 150픽셀 이상일 때 뭐 다른 것도 다 조건부가 있지만 뭐 상시적으로 기본적으로 지속시간이 있어가지고 잘 사용을 할 수 있었어요. 기존에도 잘 사용을 할 수 있었는데 대신에 치명적 단점 스증 4%, 출혈 스증은 5%인데 이건 스증 4%네. 아, 안 쓰고 다른 거 파밍할래 라는 조건이 있었지만 이제는 싹 다 바뀝니다. 어떻게? 최종 데미지 5%, 최종 데미지 5%, 최종 데미지 5%로 다 잘 사용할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카운터 피격 시 피감, 백 어택 피격 시 피감, 정면 피격 시 피감, 피해 감소 옵션이 달리면서 이제는 블루파이렛 주얼 미스트 기어 쓰시는 분들을 이제는 다 바꿔야 돼요. 기존에 이제 출혈, 중독, 감전, 중독 이런 거 썼죠? 다 바꾸셔야 됩니다. 피해 감소를 우리 달고 편안하게 조금 더 쾌적하게 사냥을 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깨알같이 출혈 상태의 적공격 시 2초 동안 출혈 데미지 3% 증가, 최대 5중첩, 총 15%인데 이것도 출혈 피해 플러스 25%로 바뀐과 동시에 이동 속도도 깨알같이 달아줬네요. 그래서 블루파이렛 주얼 또한 굉장히 또 많이 상향을 먹었다. 이제는 비스트 기어 떠도 블루파이렛 주얼 뜨면 어우 개꿀! 개꿀. 카운터 스증 8%를 못 달기 때문에 당연히 딥다이버 마스크보다는 티어가 떨어지겠지만 여전히 또 좋은, 상당히 좋은, 상당히 좋은 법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제가 따로 언급하지 않은 것들은 거의 그냥 그대로 넘어왔다, 또는 바뀌어도 뭐 지금 티어에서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반드시 반드시 패치하기 전에 한번 본인의 창고를 점검해보고 또는 기존의 아이템들의 마우스를 한 번이라도 해체하기 전에, 먹이기 전에 더 올려보고 체크하라고 알려드린 내용이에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뭐 세팅은 일단은 퍼섭에서 본섭이 확실하게 넘어오고 수치 변동을 확인하고 제가 업로드를 하도록 할게요. 그 전까지는 퍼섭 관련된 내용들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어요. 최종 수치가 변경이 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본섭에 확실하게 넘어오는 걸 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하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